현지궁의 아들은 누구의 핏줄인가? 이재명 놈의 실체가 낱낱이 까발려지고 있습니다. 김현지의 정체도 다 드러났습니다. 이재명 놈이 자신 있다면 김현지와 김혜경, 김부선 셋 중에서 누가 진짜 부인인지 국민들 앞에 밝히고 김현지의 아들은 누구의 핏줄인지도 얼버무리지 말고 이실직고해야 합니다. 이제 우리 국민들을 더 화나게 한다면 네팔 사태보다 더 극한 상황으로 가게 될 것은 자명한 일입니다. 이재명 놈의 내란몰이, 관세협상 실패 등 총체적 실정에다가 그의 최측근 현지궁의 국정농단 등으로 광화문 등 전국에서는 이재명 놈을 타도하자는 엄청난 군중의 시위가 들불처럼 일어나고 있습니다. 바야흐로 이재명 놈의 대통령 자리는 가시방석이 되었고 윤석열 대통령의 좁은 감방이 오히려 깃털방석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정국 아래에서 추석 연휴가 시작되면서 이재명과 정청래 간에도 치열한 내전까지 전개되고 있습니다. 추석날 정무수석 우상호는 라디오 방송에 출연하여 대통령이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이 무엇이냐는 사회자의 질문에 우상호는 당이 왜 저래? 라는 물음이라고 답변하였습니다. 그 말은 바로 정청래가 왜 저래? 라는 말입니다. 이에 대해 정청래는 추석 이튿날 그의 에스엔에스에 상기하자 시리즈로 이재명 놈을 대받아쳤습니다. 이재명 놈은 현재 내란몰이에 대해 국민들이 피로감을 느끼고 있고 그에 따라 반정부 시위가 들불처럼 일어나고 있으므로 정부의 등을 돌리고 있는 국민들의 마음을 무마할 필요가 절실했습니다. 그리하여 이재명 놈은 개혁을 하더라도 국민들의 지지를 받는 개혁을 하여야 한다는 속도 조절론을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재명 놈은, 이재명 놈은 그 일환으로 정부 전산관리소의 화재로 인한 중대사고 관련 회의도 미루고 제이티비씨의 오락프로, 냉부해, 냉장고를 부탁해에 출연, 히히덕거리는 등 이미지 변신을 시도했습니다. 또한 이재명 놈은 조상의 선영 참배 사진을 에스엔에스에 올리면서 전 국민의 대통령이 되어야겠다는 마음을 다시 한번 가다듬었다라고 지껄였습니다. 이것은 반정부 시위의 심각성을 깨닫고 그에 대한 대책을 강구하려 한 것입니다.
이에 대하여 정청래는 우선 민주당 내 강경파 세력, 소위 개딸들의 지지를 받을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는 그래야 내년의 지방선거에서 민주당이 승리할 수 있고 또한 자기가 당대표에 재선될 수 있으며 민주당 국회의원 공천권을 쥐어 적극적으로 자기가 민주당 대통령 후보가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인 것입니다. 그런 정청래의 입장에서는 중단 없는 내란 세력 소탕을 부르짖지 않을 수 없게 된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는 추석 이튿날 그의 에스엔에스에 상기하자 시리즈를 게재하여 이재명을 공격하였습니다. 즉 그는 상기하자 조희대의 반란, 잊지 말자 사법개혁, 상기하자 검찰만행, 잊지 말자 노무현의 죽음, 상기하자 일이삼 비상계엄, 잊지 말자 노상원의 메모라는 상기하자 시리즈를 올렸던 것입니다. 정청래로서는 이재명 놈의 냉부의 출연이 마땅치 않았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야당에 대하여 일사불란하고 강력한 내란몰이의 드라이버를 함으로써 야당을 꼼짝달싹 못하게 해야 한다는 것이 그의 지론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로서는 지금의 야당 및 재야의 시위는 근본적으로 자기들의 내란몰이가 약했기 때문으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양자의 목적과 그에 따른 시각의 차이는 양자의 갈등을 더욱 부채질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개딸들의 태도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냉부의 프로에 대해서는 그 프로 자체보다는 오히려 그에 대한 댓글이 인기가 있었습니다. 그 댓글에서는 국가의 위난을 당하여 그 수습을 하려는 생각은 하지 않고 오락프로에 출연하여 낄낄거린 이재명 놈과 김혜경에 대하여 비방과 조롱이 주류를 이루었습니다. 그중 가뭄에 콩나듯 극히 일부가 이재명을 칭송하는 경우도 있었으나 댓글은 조롱과 비방 일색이었습니다. 이러한 경우 개딸들이 이재명을 응원하는 댓글을 게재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냉부회에 대해서는 개딸들이 침묵을 지켰습니다. 그 이유는 강성 일변도의 개딸들의 입장에서는 강력한 내란몰이로 야당을 몰아붙여야 했는데 대통령이 오락프로에 출연하여 낄낄거리는 것은 내란몰이에 김빼기를 하는 것이라고 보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개딸들의 입장은 정청래의 입장과 동일합니다.
위 냉부해에 대한 개딸들의 입장을 확인한 정청래는 더욱 자신감을 갖고 내란몰이에 몰두할 것으로 보입니다. 호랑이 두 마리가 싸우고 있는 마당에 사냥꾼인 국민들은 성급하게 총을 쏠 필요는 없습니다. 두 놈이 싸우다 둘 다 기진맥진한 상태가 되었을 때 손쉽게 두 마리의 호랑이를 잡으면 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소위 어부지리 아니겠습니까? 십삼 광화문 집회 인원은 엄청났고 동대문까지 시위 군중으로 가득 찼습니다. 특히 광화문 명동의 중국 대사관 앞, 강남의 강남역, 서초동 법원 앞 등의 청년 학생들의 시위 군중, 자유대학이죠. 이 점점 불어나고 있습니다. 시위 군중들은 두 마리 호랑이를 포위한 채 그들이 죽기 살기로 싸우도록 한 후 두 마리, 두 마리를 손쉽게 포획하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어쩌다가 이재명 같은 쓰레기보다 못한 놈의 지배를 받게 되었는지 자다가도 벌떡 잠을 깨곤 합니다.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싸워야 합니다. 황금손은 조국과 민족을 위하는 길이라면 언제나 맨 앞에서 싸울 각오를 다집니다. 글을 쓰다 보니 또 새벽입니다. 조국이 처한 현실 앞에 서러움이 북받쳐 눈물이 흘러내리는 것을 주체할 수 없네요. 사랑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부디 평안하소서. 감사합니다. 끝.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황금손은 큰 힘을 얻습니다.